이번에도 박 전 장관은 구속을 면하게 됐는데요. 법원은 이전 구속영장 기각 결정 이후 추가된 범죄 혐의와 추가로 수집된 자료를 종합해도 여전히 혐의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어 불구속 상태에서 충분한 방어 기회를 부여받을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현재까지 확보된 증거와 수사 진행 경과, 일정한 주거와 가족관계, 경력 등을 고려할 때 향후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첫 구속심사 당시 법원은 박 전 장관의 위법성 인식에 대해 다툴 여지가 있다며 영장을 기각했는데 첫 영장 재판부와 비슷한 취지의 판단을 내놓은 겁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오늘 황 전 총리에 대한 구속 필요성은 물론 도주나 증거인멸의 염려 등 구속 사유에 대한 소명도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어 객관적인 사실관계에 대해 증거가 상당 부분 수집됐다고 봤습니다. 황 전 총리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선포한 비상계엄의 위법성을 인지하고도 지난해 십이월 삼일 에스엔에스에 계엄을 지지하는 게시물을 올려 내란 선전에 가담한 혐의를 받습니다.